어, 예. 이렇게 또 네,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콘서트 시-, 실제로 보신 분, 아, 거의 대부분이시네요. 예, 그때 그 감동을, 어, 다시 한번 느끼셨으면 좋-, 좋겠습니다. 네, 김준수입니다.
네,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너 속의 무대 인사 코너 속의 코너. 예, 첫 번째는 예, 저희가 선물을 크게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하나는 제로 콜라와 제로 팝콘을 두 분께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분께는 예, 오늘 직접 사인하신 포스터 두 분께 또 드릴 겁니다. 그래서 먼저 제로 팝콘, 제로 콜라를 받으실 분은요, 준수님이 질문을 통해서 예, 직접 뽑아주실 예정입니다.
네, 설문조사를 제가 좋아하거든요. 아시죠? 네, 설문조사를 통해서 두 분을 뽑을까 하는데, 방금 전관에서는 제가 가장 나이 어리신 분 한 분과, 예, 이런 반응이었어요. 딱. 예, 방금처럼 이렇게 야유를 해주셨는데, 그리고 또 한 분은 이제 가장 이제 연장자 분으로 드렸는데, 여기에서는 좀 또 색다르게 내가 가장, 어, 이 건대 기점으로 가장 멀, 먼 곳에서 왔다. 아, 어디서 오셨어요? 포항이요?
예, 포항 나왔습니다.
드리세요.
포항보다 멀다.
<laughs> 어, 어디? 근데 부산을 앞두고 왜 여기까지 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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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나 무대 인사 때문에. 어, 나 그래서 왜 포항, 부산 분들이 왜 여기까지 왔나? 거기도 롯데시네마 있는데. 아, 어, 예. 여수가 더 먼데?
네, 여,
야, 그러면 이분 드려야겠다.
네, 저 뒤에 계신 분, 예, 어디서 오셨다고요? 목포요.
아, 여수가 멀죠.
예. 겨, 경남 진해 나왔습니다.
진해, 야, 이거 뭐 지도 지금 찾아봐야 되나? 진해, 야, 어디가 더 멀죠? 진해와 여수?
어, 예, 둘 다 차로 가면 만만치 않게.
그러면 두 분께 드리는 거 어때요? 예, 진해와 여수.
예, 진해와 여수분 손 들어주시면 제로 콜라, 제로 팝콘 갖다 드리겠습니다.
예, 아우, 그리고 뭐 물론 포항, 예, 부산 다 감사드립니다. 예, 근데 여, 또 여수는 롯데 시네마도 없다고 하니까, 네, 약간의 그런 짠함까지 더불어서.
예, 롯데시네마 관계자분께서 지금 뒤에서 듣고 계신데요. 예, 여수에 롯데시네마가 없다고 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진해는 있나요? 네, 두 분 축하드리고요.
예, 이제 추첨을 통해서 두 분께 사인 포스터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부터 할게요. L열. L열에 사 번 축하드립니다. 예.
네, 여러분 박수 좀 크게 쳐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본인 아니라고 너무 이렇게 그렇게 가지고, 예, 예. 자, 두 번째 분 마지막이죠. C열. 오오오오오. 오, 두 개를 뽑았네. 십삼 번. 네, 축하드려요. 예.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네, 포스터로 해서 다 끝났습니다. 예.
네, 코너 속의 코너 두 번째, 네, 스포 요정 김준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스포하실 게 있으시다고 하는데요. 직전관의 스포 내용과 이번관의 스포 내용이 좀 다릅니다. 네.
어, 전관에서 했던 스포는 뭐 이제 또 다들 커뮤니티 하시니까 예, 거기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스포는 어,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 수요일이죠. 이제 이번 주 수요일부터 이제 딱 이 주차로 접어드는데, 부터는 어, 이제 콘서트 영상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 전에 어, 무슨 이제 어떤 어떻게 뭐라고 해야 식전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돼요? 스페셜 영상 같은 거가 나와요.
네네네.
오늘도 이제 그 영상이 나올 예정인데 수요일 때부터는 이제 다른 영상으로 뭐 대체가 될 것 같은데, 뭐 그냥 스포를 한 김에 이왕하면 네, 그날 공연 조조 할인부터 이렇게 아침부터 보신다면 아마 최초로 이번에 제가 새로 나올 싱글 뮤직비디오를 네, 아마 먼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극장에서. 네, 그게 두 번째 저희 스포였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박수 계속 쳐주셔야 되는 게요. 오늘부로 저희 그 지금 현 시간부로 관객 수가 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십시오.
아유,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네, 갑자기 감독님께서 전관에서 이, 예, 이 인사 도중에 갑자기 거기서 얘기를 해주셔서 저도 거기서 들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놀랍고 그랬는데요. 너무나 감사드리고, 사실 뭐 이걸 준비한다고 했을 때도 뭐 만 명은커녕 뭐 천 명이라도 올까 싶어서, 아 진짜로 나 그래서 이거 처음엔 제가 오히려 먼저 안 한다고 했었어요. 근데 역시 뭐 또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비로소 이렇게 용기도 낼 수 있었고, 또 이렇게 무대 인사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만 명이라는 숫자 상상도 못했었는데 어 그것까지 이렇게 뭐 항상 매번 어떤 걸 도전할 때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어 용기를 낼 수 있는 거라, 네, 다시 한번 이 모든 거 다 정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진은 뭐 그- 준수님 계속 찍으셨으니까요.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눠드렸던 슬로건 그 예, 핑크색 부분을 앞으로 해서 들어주시고요. 뒤쪽으로 핸드폰 그 후레쉬를 좀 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